네, 안녕하세요. 전국 화학섬유식품산업노동조합을 자문하고 있는 법무법인 오월의 신지심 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화섬노조 소속 조합원들이 노동위원회 구제 신청을 통해서 인정받았던 승소 사례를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노동위원회 성차별 시정신청은 시행된 지 몇 년 되지 않아서 많이 알려지지 않은 제도인데요. 성별을 이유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임금이나 복리후생 제도 등에서 차별을 받게 되는 경우에 노동위원회를 통해서 차별을 시정하라는 명령을 얻어낼 수 있고요. 차별받았던 임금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네, 먼저 노동위원회가 어떤 곳인지부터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노동법 위반이 발생했을 때 찾아갈 기관으로 노동청이나 법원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노동청은 사용자가 노동법을 위반했을 때 형사적으로 처벌을 해달라고 찾아가는 경찰서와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법원은 노동법 위반으로 받지 못한 임금이나 불이익이 있는 경우 민사소송을 통해서 지급받기 위해 가는 곳입니다. 노동청은 담당 근로감독관이 혼자 사건을 처리하게 되고 범죄로 인정되면 형사처벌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엄격하게 법 위반 여부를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민사소송의 경우에는 기간도 좀 오래 걸리고 패소했을 때 패소한 쪽에서 승소한 쪽에 변호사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패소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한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노동위원회는 노동부 산하의 준사법기관이고요. 그래서 사법기관인 법원과 약간 비슷하게 운영이 됩니다. 공익위원 세 명이 사건에 대해 법률적인 검토를 해서 판정을 하게 되고 법원보다는 훨씬 빠르게 진행이 되고 패소 비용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노동위원회에 차별 시정을 신청해서 인정이 되면 차별을 중단하고 차별적인 취업규칙을 개정하라는 명령과 차별 임금에 대해 지급하라는 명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동위원회 성차별 시정신청 제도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부터 시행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날 이후 발생한 성차별에 대해서 시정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남녀고용평등법 제이 조 제일 호에서는 차별을 정의하고 있는데요. 차별이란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성별, 혼인, 가족 안에서의 지위, 임신 또는 출산 등의 사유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채용 또는 근로의 조건을 다르게 하거나 그 밖에 불리한 조치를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때 사업주가 노골적이고 직접적으로 성별을 이유로 불리한 조치를 하지 않더라도 결과적으로 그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남성 또는 여성이 다른 한 성에 비해 현저히 적고 그에 따라서 특정 성에게만 불리한 결과를 초래하는 간접차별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임금에서의 성차별을 다루려고 하는데요. 임금에서의 성차별이란 동일가치 노동에 종사하고 있는데도 동일 임금을 지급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노동위원회의 임금차별로 시정신청을 하고 싶으시면 임금차별이 있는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 즉 최종 급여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차별 시정신청의 대상은 임금채권 소멸시효가 삼 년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신청일로부터 삼 년 이내의 임금이 차별 시정신청 대상이 됩니다. 차별이 있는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쟁점을 검토해야 하는데요. 일. 비교 대상 근로자와 동일가치 노동을 수행하는지, 이. 임금 차별이 존재하는지, 삼. 차별의 합리적 이유가 있는지, 이 세 가지입니다. 화섬노조 조합원 차별시정 사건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인정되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비교 대상 근로자란 내가 저 사람이랑 일을 똑같이 하고 있는데 그 사람에 비해서 임금을 차별받았다고 주장하는 경우 업무와 임금을 비교하는 대상이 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동일가치 노동이란 서로 비교되는 남녀 간의 노동이 동일하거나 실질적으로 거의 같은 성질의 노동을 말하고요. 또는 다소 좀 다르더라도 본질적으로는 동일한 가치가 있다고 인정되는 노동을 의미합니다. 이 동일가치 노동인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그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요구되는 기술, 노력, 책임 및 작업 조건이 동일한지 여부를 검토하게 되는데요. 대법원은 이 네 가지 조건을 판단할 때 다음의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네, 기술은 자격증, 학위, 습득된 경험 등에 의한 직무수행 능력 또는 일을 하는 솜씨의 객관적 수준을 의미합니다. 노력은 육체적 노력 및 정신적 노력, 작업 수행에 필요한 물리적 및 정신적 긴장, 즉 노동 강도를 의미하고요. 책임은 업무에 내재되어 있는 성격과 사업주가 해당 직무에 의존하는 정도를 말합니다. 또 작업 조건은 소음, 열, 물리적, 화학적 위험, 고립, 추위 또는 더위의 정도 등 일하는 물리적 작업 환경을 뜻합니다. 이 사건은 세탁 공장에서 세탁이 완료된 세탁물을 최종적으로 다리고 접어서 포장하는 세탁 후 공정을 수행하는 조합원들이 같은 공간에서 비슷한 업무를 수행하는 남성 노동자들과 임금에서 차별이 있다고 주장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 회사는 비교 대상이 되는 남성 노동자들은 세탁 후공정을 지원하는 업무에 배치했다고 하면서 세탁 후공정 지원 업무는 세탁물을 분류하는 작업, 카트 이동, 세탁물 포장 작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세탁 후공정 지원 업무만 전담하는 노동자가 정확히 따로 구분되어 있지 않았고요. 이 여성 조합원들도 회사가 주장하는 후공정 지원 업무를 함께 수행해야 했습니다. 이 여성 조합원들이 세탁물 접기와 다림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세탁물이 도착을 하면 세탁물 카트를 다 같이 이동을 시키고 세탁물을 끄집어내는 분류 작업을 하고 포장하는 밴딩 기계 역시 여성 노동자들도 같이 작업을 한 것이었죠.
이에 대해서 노동위원회는 조합원들과 비교 대상인 남성 노동자들이 연속된 작업 공정에 같이 배치되어서 협동체로서 함께 근무를 하였고, 공정에 따른 위험도나 작업 환경에 별다른 차이가 있다고 보기 어렵고 작업 조건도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또한 근로계약서에 담당 업무가 구체적으로 기재되어 있지 않고 채용 시 별도의 자격 조건을 요구하지 않고 있으며, 또한 특별히 교육이나 훈련 과정이 없어도 세탁 후공정 이 지원 업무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비교 대상 근로자가 수행하는 업무가 더 높은 기술과 숙련도가 요구되는 업무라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비교 대상 근로자들과 근무 기간에만 차이가 있을 뿐 모두 동일한 사원이라는 직위에 있었고요. 비교 대상 근로자들이 수행하는 업무가 여성 조합원들이 수행하는 업무보다 비중이 더 크다거나 중요도가 높은 업무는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또한 회사 측은 남성 노동자가 수행하는 포장 업무의 경우 많은 품목을 암기를 해야 하고 매출에 직결되는 책임을 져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여성 조합원들이 수행하는 접기 업무의 경우에도 거래처에서 요구하는 방식대로 모두 다르게 세탁물을 접어야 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다 외워서 익혀야 하고 거래처의 요구에 맞게 책임을 져야 하는 점에서도 동일가치 노동이라고 인정이 되었습니다. 특히 회사 측은 남성 노동자들은 수백 킬로그램의 카트를 이동시키는 중량물 작업을 하기 때문에 여성 노동자들과 동일 노동이 아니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이 여성 조합원들도 남성과 동일하게 카트 이동 작업을 했을 뿐만 아니라 설령 남성들만 중량물 작업을 했다고 하더라도 체력이 상대적으로 우세한 남성이 여성에 비해 더 많은 체력을 요하는 노동을 한다는 사유만으로는 업무상 기술과 노력의 차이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여성 조합원들의 임금은 기본급, 기능수당, 보존수당, 그리고 장려수당으로 구성되어 있었고요. 남성 노동자들의 임금은 기본급과 장려수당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여성 조합원들의 기본급은 남성 노동자들의 기본급보다 훨씬 적게 설정되어 있었고요. 이 사업장은 기본급을 기준으로 해서 상여금과 장려수당을 산정해서 지급했기 때문에 상여금과 장려수당에서 큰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또 이런 차이는 통상임금의 차이로도 연결이 되면서 시간의 수당과 휴일수당에서도 차이가 발생을 했습니다. 즉 기본급의 차이로 인해서 결과적으로는 수백만 원의 연봉 차이가 발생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노동위원회는 여성조합원들의 기존 기본급에 기능수당과 보존수당을 합산한 금액을 실제 기본급으로 보아야 한다고 판단을 하면서 이렇게 기본급을 다시 설정한 금액을 기준으로 차별임금을 배상하라라고 시정명령을 하였습니다.
사용자는 애초에 성별을 이유로 인력을 배치하지 않았고 세탁 후공정을 지원하는 업무가 상당히 많이 힘든 일이기 때문에 남성이 하게 되었을 뿐이다. 그래서 성차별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업장의 인력 배치 현황을 보면 세탁 후공정에는 여성만 배치되어 있었고요. 세탁 후공정 지원에는 남성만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인력 배치에 관해서 사용자는 왜 이렇게 분류가 되었는지 명확한 이유를 제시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차별의 합리적 이유는 사용자가 입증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입증 책임의 법리에 따라서 차별의 합리적 이유가 있다고 인정되지 않은 것입니다. 노동위원회는 남성과 여성 근로자의 직군을 사실상 분리하여 운영한 상황에서 이들이 수행한 노동에 다소간의 차이가 있음을 이유로 두 직군에 소속된 근로자의 노동가치가 서로 다르다고 주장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라고 서술했는데요. 즉, 다시 말하면 단순히 직군을 분리해서 운영한 것만으로는 차별의 합리적 이유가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차별을 차별이라고 부르기 전까지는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이 마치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고 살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도 조합원들이 용기를 내기 전까지는 문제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사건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셨는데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노동의 가치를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조합원들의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세탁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노동 강도가 굉장하다는 것을 저도 이 사건을 수행하면서 비로소 알게 되었는데요. 사람들이 깨끗한 옷을 입을 수 있는 것은 반드시 누군가의 노동으로부터 온다는 것도 다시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